자, 이거, 근데 이거, 야, 이거 진짜, 이거는 영상으로 안 남기면 답이 없다, 이거. 아, 잠깐만. 전에 산동성에 어디야, 산동성 청도에 가니까 바람이 세더라고요. 근데 사람들이 이런 걸 날리는데, 야, 그거보다 더 멋있네. 줄도 이렇게 두껍더라. 그 걔네들은 또 큰 연도 날리더라. 큰 거. 엄청 큰 것도 날리더라. 바람이 세니까. 이거 낚시하는 거, 낚시 줄도 대단하지만 <laughs> 이것도. 야, 참. 여기다가 노래를 실어가지고 노래하고 같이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, 제가 이걸 영상을 찍어가지고 노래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선생님, 다음에 이거 제가 유튜브에 보면 선생님 그 이거 연이 그 딱 뜨거든. 아, 엘비스가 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해운대 엘비스입니다. 이게 에이펙 같은데, 경주 같은데, 그런 데서도 해야 되는데, 아, 참 아깝다.
뭐 하려나. 제발 뭐 좀 안 했으면 좋겠어.
그 쓸데없이 그 뭐 페스타니 뭐니 해가지고, 에이.
뭐 하려고 또 하는 모양이야.